갈 거예요. 저, 저희 회사에서 투자한 트리피토즈라는 기업이 있는데 거기에서 투자자들한테 할인 쿠폰을 주셔서 그냥 냅다 그냥 예약을 해버렸습니다. 요거는 아호르 스튜디오에서 보내주신 가방이에요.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조심스럽게 떼고 님아홀르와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르는 당신의 옷장에 스며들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과 매치할 수 있는 성, 제품을 선보입니다요 가방은 조이 마차라는 컬러고 광택의 크링크 이펙트를 더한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제작됐다. 이런 가방이에요. 짜잔, 예쁘죠? 오 진짜 여기. 광택이 있는데, 여기 좀 이런 자글자글한 주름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좀 작아서 여기에는 딱 카메라, 뭐 쿠션, 틴트, 립스틱 이 정도가 딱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겨울에 약간 두꺼운 아우터에 많은 짐을 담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고 그냥 가볍게 나갈 때 이렇게 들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좀 주름이 자세히 보이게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봤는데 이렇게 좀잔 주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제 생각에는 이게 매면 멜수록 자연스럽게 좀 주름이 더 생겨서 더 예쁠 것 같아요. 가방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지퍼가 있어서 가벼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가방에 수납 공간이 너무 많으면 짐이 오히려 많이 안 들어갈 때가 많아서 저는 아주 만족이에요. 예쁘게. <목소리> 여러분 산도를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매운 거고 이거는 일반 산도예요. <목소리> 여러분 밥 먹고. 부동산을 가고 있습니다. 떨려요 지금. 아! 여러분, 부동산 세 곳을 다녀왔어요. 실거주할 수 있는 매물을 찾는데 주인들이 그냥 실거주로 안 내놓으려고 한대요. 그래서 별로 매물 별로 없었어요. 단풍이 엄청 예쁘게 들었어요. 진짜 가을이 왔나 봐요. 여러분 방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코트를 걸어놨고 샤워 가운도 있고 신발 이렇게 잘 벗어놨고요. 여기는 심플한 화장실이고 이렇게 이것저것 준비되어 있는데 일회용품. 안 쓰려고 하고 있어서 칫솔이랑 치약은 따로 비치가 안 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거는 여기 1층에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직접 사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커피포트 있고 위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아까 점심 먹던 거 포장해온 거랑 제가 와인을 한병 가져와가지고 와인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고, 이게 침대고 이렇게 돌면은 여기에 TV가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있는 구조예요. 아 원래 여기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수영장 있는 곳으로 예약을 한 건데 제가 지금 수영을 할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라서 너무 슬프네요. 그리고 이렇게 작업을 할수 있는 테이블, 조그만한 게 하나 있어요. 여기 노트북, 여기다가 놓고 충전기 꽂아서 일도 하면 될것 같아요. 비페라는 음, 게 요거구나. 근데 차 이마트 앞에 발렛 해주셨다고 안 했나? 음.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왜 거기 세우셨지? 그럼 나도 그냥 가방 안 들고 갈게. 음. 여러분 저희는 1층에 가보기로 했어요. 좀 뭐가 있는지 구경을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바깥에 산책을 나왔는데 진짜 억새가 예쁘게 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야, 여기일 거 같아. 여기가 좋을 것 같아. 저희는 호텔 1층에 있는

조만족 <laughs> 지금 이게 끝이야. <laughs> 나도 틀만 접고 <좋고> 거의 <laughs> 아 오늘 편집하려고 했는데 <laughs> 여러분 편집은 하나도 못하고 저 그냥 간만에 이력서를 좀 업데이트를 했답니다. 근데 다는 못했어요. 아 네, 저 여쭤볼 게 있어서요. 혹시 TV 그 넷플릭스 이거 셰어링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계속 찾아봤는데 안 보여가지고 일단 제가 다시 한번 그러면은 찾아볼게요. 여러분 넷플릭스 켜기에 성공했어요. 이거 38,000원? 어치인데 생각보다 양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먹고 편의점에 가서 뭘 먹든 또 다른 걸 시키든 하려고요. 음음뭐 그래노래이좋겠그래래요래니다 음, 사랑 되게, 되게 좋은 노래들 사람들이 막음원 듣고 음. 이런 것 그래인 빠민할 아니면 그럽이 되면 돼요. 음, 음. 자이언티가 뭔가 자기가 음원은 잘 킬링 하는데 자이언티가 만들어 준 노래로 엄청. <laughs> 아니야, 이런 거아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여러분 육회 다 먹었는데 제가 배가 고파 가지고 편의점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컵라면을 둘다 먹고 싶어서 둘다 하고 남으면 버리면 되니까. 사람 너무 커 가지고 귀가 안 보이네. 왜 소커가 나왔어? 아, 진짜? 쿤타3 6 나와? 어. 3 6 나와? 아니, 왜? 그럼 산이 안 떨어진 거예요? 아, 그러겠네. 어 짜. 짜? 진짜 치즈가 짠거 같은데? 필요합니다. 저희 마음을 매적이적인 느낌이 어서 너무 세 됐네. 음. 괜히 염따만 염따 렇게 느낌으로 렇게이렇 같은 경우에는 정원을 가득 채웠습니다. 코코 팀 같은 경우에도 가득 채웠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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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HSP, 렇게이 H S 이 계속 이게 이렇게. 이렇이게게렇지만 여러분 저희는 청계산 주변의 식당에 왔는데 오 지금 등산객들 엄청 많고 밥도 엄청 맛있어 보여. 채소 같은 거 나오겠지? 응. 어마어마한. 은퇴하면 같이 난 떡볶이가 더 맛있. 이얘예안 나온 것 같아. <laughs> Considering you just ingested a mega dose of stimulants. Uh, you okay? I'm sorry. Mm. 이마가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 이거는 기름이 폈다는 얘기죠. 아, 오늘 너무 이거 저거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영상을 찍을 여유는 정말 없었어요. 그 오늘 미팅도 여러 개 하고 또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거절 메일도 여러 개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퇴근을 했는데 진이 빨리네요. 제가 그, 골프 레슨을 어제 아침에 신청을 해놨는데 못 갔더라고요. 근데 진짜 웃긴 거는 제가, <laughs> 제가 빠진 적이 많아가지고 프로님이 이제 연락도 안 와요. 여러분, 저는 골프를 치고 샤워하고 왔고, 이제 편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추워져가지고 쿠드티를 꺼내 입었어요. 법의 본질을 놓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부끄러운 일이야, 부끄러운 일 개인적으로는... 아니,